네, 안녕하세요. 하얀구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후와 친구들이라는 피규어를 갖고 왔는데요. 유후와 친구들 피규어 26가지이고요. 피규어 맞습니다. 제가 두 개를 샀거든요. 두 개를 사서 제가 26가지를 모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26가지를 모아서 한번 쫙 전시하려고 하는데요. 네, 두 가지 샀습니다. 하나에 3,000원이라서 한 박스를 사고 싶었지만 그렇게 많이 못 샀습니다. 예시장을 봤는데 완전 귀엽더라고요. 그 사람이 뽑았나봐요. 자, 먼저 첫 번째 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뜯겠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팬더 10번째나봐요. 오, 책인 것 같은데 앞면인 것 같아요. 얘가 유후, 페미, 츄, 루디, 레미. 유후와 친구들의 기본적으로 나오는 등장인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<gasps> 앞면에 이렇게 26가지나 있습니다. 10번이면 이거 걸린 것 같은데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핫! 오! 헐, 완전 귀여워. 완전 귀엽죠? 헐. 이렇게 귀여운 팬더가 생겨났습니다. 두 번째도 뜯었는데 이렇게 있고, 우리 21번인데 이게 이 순서가 아닐 수도 있고 그냥 랜덤으로 뽑힐 수도 있다 하네요. 과연 오리너구리일지. 보면 이렇게 나와있어요. 이거는 아까랑 똑같고, 이거는 헐, 완전 귀여워. 이거는 이거랑 좀 다르네요.
12번이에요, 이거는. 있고 6,000원에 이렇게 귀여운 피규어를 뽑았습니다. 귀엽다. 이제 24개만 모으면 완성된 피규어인데 이걸 랜덤으로 뽑는 거라서 똑같은 게 중복될까봐 좀 두렵기도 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